뭐야, 유리창 왜 이렇게 더럽지? 유리야!
부르셨어요?
야, 유리창 너무 더럽지 않냐?
아, 청소를 안 한 지 좀 됐어요.
야, 유리창 한번 닦아야 될 것 같은데 우리 가위바위보를 할까?
네.
가위바위보! Yes!
아,
야!
이렇게 큰데 혼자 어떻게 다 닦아요?
야, 그럼 혼자 하지 말고 쟤랑 해.
재활?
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오늘은 동네에서 재활하는 곳 찾는 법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동네에서 재활하는 일이 빈번하게 발생하잖아. 우리가 어디서 해야 될지 다 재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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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활 이게 걸고 있으니까.
음, 맞아. 어디 갈지 모르죠.
그래서 우리가 하나씩 좀 파보는 시간을 가져보자고. 우선 첫 번째, 병원. 어떻게 생각해?
병원은 무조건 가야죠. 다치고 수술을 해야 되면 의사 선생님의 정확한 진단을 받아야 되고, 뭐 엑스레이든 MRI든 다 찍어봐야 되니까 병원은 무조건 가야 되고요.
그렇지? 맞아.
그리고 근데 병원이 장단점이 좀 두 개가 나뉘어요.
장점은?
장점은 보험이 된다.
아, 졸라 크다. 와!
<laughs> 보험이 된다.
와, 크다, 진짜. 그리고
보험이 되고, 그리고 초기 재활할 때 굉장히 효과적입니다.
맞아. 소프티슈나 이런 거 각도 내는 거나 아니면 초기 염증 잡는 데는 나도 병원이 제일 괜찮다고 생각해.
뭐 등속성 장비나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뭐 손상 당하지 않게 이제 제대로 뭐 각 초기 각도 내는 데는 조금 유리해요.
말 그대로 우리가 트레이너들이 이제 재활이 잘 안 될 때 뻥 난다고 하거든요. 뻥 나도 의사가 바로 있으니까 이거 왜 그러냐 바로 따지기도 좋고. <laughs> 거기서 뭐 사고 나면 의료사고 뭐 그런 거니까 그쪽에서 제일 하기가 편한 것 같고.
세상에.
그러면 단점은 뭐가 있을까?
단점은 저희가 MRI 같은 거 찍을 때 온몸을 다 찍진 않잖아요.
맞아.
포인트를 뭐 손목이면 손목, 어깨면 어깨 이렇게 포인트를 잡고 찍는데 재활할 때 그 one point밖에 재활을 할 수가 없어요.
맞아. 한마디로 이 얘기가 뭐냐면, 우리가 어깨가 아픈데 허리도 같이 아파. 이런 상황 진짜 많이 발생되거든요. 보상작용 때문에. 근데 이 두 곳을 다 검사할 수는 없다는 거지. one joint만 가능하다. 예를 들어 허리 재활할 거면 허리 재활, 어깨 재활할 거면 어깨 재활, 토탈 재활 시스템은 불가능하다. 그리고 하나 더는 약간 functional적이면 안 돼요. 한마디로 기능적인 부분인데 내가 조기 축구회를 좋아해. 근데 조기 축구회가 될 때까지 병원에서 재활이 가능할까?
안 되죠. 왜냐하면 병원 같은 경우에는 궁극적인 목표가 이 사람이 다치지 않고 그냥 내가 일상생활을 할 수 있으면 병원에서는 그냥 거기까지인 거예요.
맞아, 맞아, 맞아.
근데 이제 그런 조기 축구에서 내가 난 데브라이너, 조기 축구계 데브라이너인데 내가 복귀를 해야 되는데 그럼요, 시티 짱.
야, 너 맨시티 팬이지? 근데 왜, 우리 시청자 여러분 잘 알 텐데 근본 없는 팀을 왜 좋아하지? 여기 시청자 여러분들 근본 없나요?
맹구, 맹구.
자, 이렇게 해서 우선 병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. 두 번째, 헬스장. 헬스장에서 생각보다 재활 많이 하더라고. 이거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
개인적인 의견으로 헬스장에서는 재활이 안 됩니다.
그렇게 딱 얘기하는 이유는?
헬스장에서 그 재활을 할 때는 필요한 소도구들이나 이제 뭐 백에서 뭐 스트레칭이라든지 아니면 뭐 가벼운 스포츠 마사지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 줘야 되는데 헬스장은 그걸 할 공간이 일단 없고요.
음, 음, 그렇지. 음, 음,
그리고 헬스장 같은 경우에는 머신들이 주로 있어요.
그렇지. 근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헬스는 한마디로 어른들의 놀이터라고 보셔도 돼요.
요거하고 저거하고.
그러니까 여기서 이 기구하고 저 기구하고. 근데 그게 이용하기가 어려운 기구라고 생각해봐. 소도구 이용하기 졸라 빡세거든요.
맞아.
그래서 보시는 분들 보면은 소도구를 이용하기 위해서 세미나도 듣잖아.
음,
근데 소도구를 그렇게 깔려있다고 쓰기 하다못해 그 간단한 폼 롤러조차도 이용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.
맞아. 맞아. 보시는 분들 뭐, 아, 이거 폼 롤러 어떻게 써야 되냐. 그것도
이렇게 쓰면 이제 목 마사지 하지.
그래서 그 헬스장 같은 경우에는 그 소도구를 제대로 쓸 수 있는 환경이 좀 안 되기 때문에.
그렇지. 트레이너도 잘하는 사람이 분명히 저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.
맞아요.
근데 대부분 하기는 어려운 분들이 많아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헬스장에서는 좀 그냥 재활은 안 된다.
음.
걸어놔도 솔직히 가지 마라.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네요. 자, 마지막은 PT샵입니다.
PT샵은 저희도 PT샵이잖아요.
그렇지, 우리도 PT샵이지.
저희도 PT샵인데
야, 너 이거 좀 기분 나빴다?
삿대질. <laughs> 저희 같은 PT샵도 있는 반면에 다이어트에 특화된 PT샵, 나 뭐 바디 프로필이나 그런 거에 특화된 PT샵들이 있어요. 근데 그런 곳에서 재활을 하게 되면 재활에 필요한 자격증들이 있거든요.
그렇지.
그 자격증들이 없는 트레이너가 있을 수 있습니다.
예를 들어서
그러니까 저희가 할 때 필요한 자격증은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. 일단 첫 번째로 건강운동관리사. 네.
검사.
나라에서 인정하고 있는 자격증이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카파라고 해서 대한 선수 트레이너 자격증.
그것도 뭐.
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뭐 운동사? 이 정도까지.
아, 운동사까지. 그죠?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자격이란 자격이 인증하는 거거든요.
음,
근데 간단한 그런 교육이나 재활에 관련된 거 생판 모르고 재활시키는 것도 생각보다 꽤 있어요.
맞아요.
예.
5만 원 주면 나오는 자격증들도 많고 정말 기상천외한 자격증들이 많습니다.
그러니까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자격증 유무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다른 뭐 인터넷 서치보다 요즘 유튜브 치면 다 나옵니다.
맞아.
예, 진짜. 그래서 그냥 내가 미팅을 갔는데 자격증 있어. 근데 봤어. 재활, quality, VIP 자격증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잖아. 그지? 근데 이거를 그냥 유튜브에 쳐보면 나와요. 아, 이 자격증 뭔지. 그럼 이게 찐인지 구란지 알 수 있다.
음, 맞아.
네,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그리고 병원에 인증된 PT샵들이 꽤 있어요.
음,
그러니까 PT샵인데 병원하고 연동하면서 어느 정도 재활에 대한 기본 지식이나 이런 것들이 마치 우리처럼
네, 병원이랑
그거 홍보해주지 마. 우리 돈 받은 것도 아닌데.
최고.
최고는 경기 최고. 자, 오늘 이렇게 동네에서 재활하는 곳 대해서 찾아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